스텝은 오킹이 말하는 거 그 장비 어디서 구해보자. 목도 아끼고 스텝은.
관리의 차이라고? 근데 지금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진짜 개세게 누르고 있거든요. 지금 목을 개세게 누르고 있는데 이렇게 누른 채로 말하면 그나마 좀 괜찮다? <laughs> 아, 큰일났다 이거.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이게 이 정도까지 아니었거든? 그래도 이렇게 흥얼거리면 노래는 나오는 정도였는데. 아, 4,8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어? 이러니까 편한데? 어? 뭐지? 조그맣게 얘기해도
성대모사 메들리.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비슷하지롱. 안녕하십니까. 아니 503입니다. 그리고 갓 태어난 신생아 성대모사.
개 잘하네.
나름 다 똑같아? 인정? 도라에몽. 대나무 헬리콥터. 그리고 이제 농구장 성대모사. 세계 최초 농구장 성대모사.
농구장 성대모사?
<laughs> 초딩 새끼들 지들만 재밌으려고 지들만 했어 여태까지. 나 이렇게 말하니까 목 되게 안 아픈데요? 저 근데 발성은 좋아요. 들어보실래요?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대군을 이끌고 위나라를 치기 위해.
씨바 다 부셔야 된대.
방금 그 목소리로 라디오 한번 해주세요.
라디오. 에코 넣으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미니언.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이거를 <laughs> 이거 듣고 바로 들으면 별로 안 비슷해. 안 듣고 내 목소리만 들어야 좀 비슷해요. 이거 자 까먹어. 자, 다 까먹어.
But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한 다음에 해볼게요. 아, 씨발 콧물. Minion, minion 생 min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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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 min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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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비슷하지 않아요? Minion, minion, <laughs> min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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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ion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이러면 좀 약간 너무 내 목소리인데? 방금 게 더 비슷했어? 초반에 좀 높여야 되는구나. Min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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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ion 생성까지 30초 남았어요. <laughs> 죄송해요. 약간 바람을 좀 더 넣으면 약간 비슷해 보이지 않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거야? 이거야? 이 방금 이거야? 내가 똑같은 거는 이제 그 눈물 샤워. 무웅 목소리 자신 있어. 가질 게 없어 배짱만 꽉 찼다. 무식해서 앞뒤 몰라 덤볐다.
접신 중인 그.
소환사. 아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숨소리가 너무 과다 첨가됐어요? 입 크고 발음 정확하게 하면 비슷하다고? 소환사. 소환사. 근데 약간 미니언이 생성되었습니다랑 소환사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랑 다른 분인 것 같은데? 내가 하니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 이거 너무 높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비슷해요? 503은 이제 여기서 바람을 확실하게 빼면 503. 아, 소환사, 하하하. 국민 여러분. <laughs> 여기서 이제 발음 존나 또박또박하게 카랑카랑하게 하면 이제 설민석. 역사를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디든 가시면은 이제 성대모사 같은 거 해야 되는 경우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회사 워크샵이라거나 뭐 MT 같은 거 가면은 농구장 성대모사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무웅 성대모사 하는 것부터 배워야 돼요. 농구장을 하기 위해서는 무웅을 배워야 됩니다. 약간 배치기는 그 약간 요렇게 약간 할아버지 목소리. 애미야 물 좀 갖다 주렴. 약간 요 목소리로 랩을 하면 돼요. 자신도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그냥 본인 원래 목소리가 이렇다면 에서 이제 애미야.
그래서 결국 목.
애미야 물 좀 더 다다오. 여기서 이제 농구장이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냐면은 여기서 농구장 성대모사를 이제 하는 거예요. 봐봐요. 이거를 가성으로.
안녕하세요. 이걸로 이제 물 목소리를 내면 돼요. 자, 들어보세요. 자, 소리 조금만 내려주세요. 3, 2, 1. 소리를 내리셨나요? 이제 할 수 있어요. 자, 보세요. 모가지에 힘을 주는 거예요. 약간 내 성대를 밑으로 내리는 듯하게.
목소리를 좀 더 나이가 드는 노인네 마냥 목소리를 이렇게 한 다음에 애미야!
그렇지.
애미야!
웃지 말고.
애미야, 물 좀 떠다오.
그 다음
애미야!
그 다음 랩을 해야지. <laughs> 그 다음 랩을 해야지. 애미야, 애미야, 더 감추지 못한 채 모자란 모습만 내게 보이고 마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랩을 해야지. 왜 자꾸 애미만 불러. <laughs> 여기서 이제 돌고래 성대모사도 나와요. 농구장 성대모사가 길게 하면 돌고래고 짧게 하면 농구장, 스타카토로 하면 농구장이고 길게 하면 이제 돌고래예요. 자, 소리 좀 줄이세요. <clears throat> 자, 돌고래 갑니다. 마주작 성대모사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세계 최초 마주작 성대모사. 다시 한번 더 갈게요. 여기로 하면 너무 크니까, 일로 하면 너무 크니까 이쪽에다 할게요. 조금 더 높게 하면 이 정도. 요거를 이제 스타카토로 짧게 짧게 하면은 그게 바로 농구장이에요. 자, 보세요. 이거 좀 약간 연습이 필요해요. 농구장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딱 하고 약간 그 마주작이 아로 했다면은 이거였다면은 이제 으, 똑같은 발성을 내는데 으로 하면 돼요. 으. 아, 씨발. 오늘은 좀 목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이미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제 목을 생각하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요거 좀 굉장히 부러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여기서 죄송한데 똥 냄새 나요. <laughs> 침을 요거 부러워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거 청소 못하는 거냐고? 글쎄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 방에 이렇게 쌓여있는 것들 그대로 다 있는 지가 지금 3주가 넘었거든요.
그거 그 상태 그대로 삽니다.
이거를요? 왜요? 미친놈. 아, 페브리즈를 제가 뿌려봤는데 그 향기로운 똥냄새 나요. <laughs>
지금 그래서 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대 눈에 보였죠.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바로
넘실거리는 슬픈 내 눈물이 아직 가슴에 차고 남아 한없이 두 볼에 흐르고 있죠.
아니지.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랩을 하라는 게 아니고 <laughs> 할아버지가 랩을 하라는 게 아니고 할아버지 목소리를 가진 젊은이가 랩을 해야죠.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 쿵했어요님 이분 좀 말려보세요. 4,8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마주작 성대모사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세계 최초 마주작 성대모사. 존나 커. 내가 나한테 공격받았다. 아, 개새끼. 조금 더 높게 하면 요 정도.
안녕하세요. 저는 고추가 작아 고민인 20대 혈기왕성한 젊은 청년입니다. 농사를 짓는데 고추가 너무 작아요. 어떡할까요? 500민의 별이 빛나는 밤에 라디오를 켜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원래 잔잔한 노래가 듣고 싶을 때는 씹덕 노래라고 치면 돼요. 단 일본어가 들어가 있으면 안 됩니다. 음만 나올 때는 와 노래 좋은데 뭐야? 그래서 이제 가사가 입혀지는 순간 다케노 오에노 요정해야 하노 약간 일본어 나오면은 바로 내다시피.
오킹님 하루에 똥 몇 번 싸시나요?
아, 한 번을.